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하지마.
하지마. 나 남친 있어.
안 돼.
지금까지 남친 있는 건, 남친 있는 건 소희, 메이, 민트밖에 없어.
왜 딴
언니가 꺼내줘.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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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중간! <laughs>
귀여워 뭔가 사람 귀여워.
응. 아, 잠깐. 타지. 엄마 사과였어요? 먼저 들어가자. 새 집이다.
그래. 언니.
얘들아, 새 집, 새 집이지만 상자에 아무것도 없단다.
못 들어가요.
언니. 서바이벌.
못 들어간다고?
빨리 서바이벌.
버튼 달아줘요.
언니 서바이벌.
지금 말고 잠만.
에이, 아니.
엄마가 집을 부수는 중.
빨리 나가자고.
민트야,
뭐?
엄마가 남친 데리고 올까?
응.
이쪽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이름 알려줄까?
응?
남친 이름 알려줄까?
응.
말하면 혼내 때릴 텐데.
응.
궁금해?
아니.
성윤 씨야.
누구야?
윤 씨야, 성이.
언니, 나 감옥 발견했어. 난
성이 윤 씨라고.
누구지?
어, 언니, 이쪽에 교복이 있어. 내 머리끈 아이 싫어.
<laughs> 머리끈.
언니 빨리.
언니, 나 내 교복 상의하고 내 교복 하의를 발견했어.
아, 잠깐만 언니.
난 교복. 왜냐면 난 학생이기 때문이다. 자,
얘들아, 이거 음식 다 넣어야 돼, 우리가.
알았음.
알았어.
확인하자.
어, 뒷문이 있었어.
아, 내 공부방이구나. 아, 그럼 책을 한 개 꺼내놔야지.
민트도 방 골라.
내 방은
여기 간호사 붙여놨는데.
죽여버릴 거야.
방 들어갈 때도 공부하는
왜 내 방은 쓰레기야, 엄마?
일단 컴퓨터 설치할 거야.
내가 첫째인데 나 일진할래.
아, 이렇게.
야, 에이미.
동생이 방 덜 넓어?
야, 에이미 나와.
내 집, 내, 우리 집에는 내 방이 더 넓어.
어, 그러면 동생이랑 바꿔.
언니가 내 방을 계속 깔, 뺏어가려 해.
응, 동, 어, 언니가 방 큰 거 해야지.
야, 에이미 일로 와.
내, 내 방.
방 바꿔.
<laughs>
야! 이거 건드는 사람 누구야?
왜요? 에이미가 그랬어요.
아, 왜 그래?
에이미가 그랬어요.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이거 건드는 사람은 이제부터 바로 좋아하는 거야. 엄마 빼고.
아, 엄마, 나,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똑똑똑똑.
그러지 마.
아니, 말하려고 그래. 엄마 들려요?
어.
저 잠깐 산책 좀 하고 올게요.
어.
제가 계속 죽이려고 해. 아니, 죽이려고 하고.
민트야, 홀짝 어디서 나니?
제가 훔쳤어요.
나는
훔쳤어? 아이고, 잘했다. 역시 우리 딸.
그런 거 하지 마.
역시 우리 딸. 잘했어.
아니, 제발 진짜로 그런 거 하지 마.
우리 딸 잘했어.
그쪽 그쪽 엄마.
응.
다음에는 다이아 훔칠게요.
응. 우리 딸 잘했어. 너무 착하다.
오이, 부재되는 거예요?
자, 어, 잠깐만. 딸 둘이, 딸 둘이 같이 자.
이쪽 침대가 두 명인데.
딸 둘이 같이 자.
야, 에이미, 언니한테 잘해라.
네.
알았어.
에이마, 에이마, 우리
이거 안 보여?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애가, 에이미야?
아니, 잠시만, 잠시만. 언니, 언니. 진짜 그런 건 하지 말자.
자,
큰언니, 우리 큰언니처럼 좀 말투는 그렇게 하지 마. 어. 진짜 마음은 좀 그래, 너. 어, 제발.
막대기 들고 다닌다.
어, 그래, 막대기 우리 언니도 그렇다.
막대기. 어.
제발, 그러, 아니, 그렇게 하지 마.
야.
나 혼내려고 하지 마.
아, 다이아 컵으로 해버려.
아, 이봐요.
야.
다이아 칼 버려.
야, 둘이 친하게 안 지내면 너희
아에라디아 바람 분다.
간다.
양을 날려보자.
연을 날려보자.
서바이벌로 갑시다, 언니.
<laughs> 예, 갑시다.
엄마 음식 다 못 넣었어.
아! 다시 들어가요. 산책 갔다 왔어요.
얘들아, 친하게 안 지내면 니네 거실에서 자고 엄마가 혼자 방 쓸 거야.
오! <laughs> 아니야.
그게 더 낫잖아.
<laughs>
알았어.
이 방이 거실보다 더 넓어.
막대기 맞고 싶은 분. 아이고.
콜, 콜, 콜. 아이씨, 벌레 자식이. <laughs> 못 들었지? <laughs> 젠장을.
들었어. 방금도 들었어.
산책 갔다 올게요.
민트는 자고 있었다.
어, 닭고기다.
구석에.
민트야, 저번 시험 몇 점 맞았지?
아, 숨어야 돼. 쓰레기통으로 숨자. 지구멍을 찾아야 해. 으, 엄마 거기 전에 에이미야 나 없다 해줘. 어, 어 제발.
아니, 엄마 들었을걸.
아니야 못 들었다 해.
민트야?
엄마, 저는요, 시험.
저번에 몇 점 맞았지, 시험?
엄마, 저는요, 어, 시험을 구십 점 이상으로 받았어요.
응. 아, 너는 원래 그랬으니까 혼 안 냈고. 민트야?
지금 계속 두근두근 소리가 나요!
민트야, 너, 민트야, 너 저번 시험 삼십 점 아니었니? 너, 너희 반 희철이가 알려주더라.
근데 이 상자 없을까? 음, 쓰레기.
엄마한테 없앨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어, 뭐야, 공기다? 엄마, 이 상자 어디에 쓸 거예요, 이 상자?
네. 안 써.
안 써요? 그럼 부술까요?
아니.
네.
아니 잠깐만.
부셔.
잠깐만 오지 마봐.
나의 신발은 가죽 신발. 가죽장만, 신발은 가죽장이야. 학교 좀 다녀올게요. 저. 자, 학교 다녀왔다가 멀리 갔다가 내가 그거 죽을 거니까 이 아템들은 갖고 다녀야 되겠어. 일단. 학교 감.
난 아직 초등학교 오 학년.
난 초등학교 삼 학년이 아니라 사 학년 그대로 할래? 음식 다 나왔어? 음, 그래.
나 창, 창고 만들고 있거든?
어. 학교 다녀왔습니다. 맞다.
에이미야.
아, 네.
어, 니네 언니 봤지?
아, 아니요. 저 교, 교복 좀 벗고 나올게요.
니네 언니 봤지? 솔직히 말해.
에이미 없다 해줘.
어.
어, 어디선가 소리 들렸는데?
아마도 쥐일걸요. 밖에 제가 쥐를 잡고 와가지고 쥐를 꼭 잡아가지고 올게요.
에이미야, 솔직히 말해. 안 그러면 너도 혼나.
그죠? 아, 맞다. 맞다. 그 친구랑 같이 오는, 같이 숙제하는 게 있어서 잠시만 빨리 갔다 올게요.
딴 말하지 말고 빨리 말해.
아니, 진짠데. 사실은 진짜였다. 아니, 진짜.
빨리 말해.
알았어요. 알림장 보여드릴게요.
아니. 어디 있어?
아니, 진짜로. 아니, 언니.
아니, 네 언니 어디 있어? 네 언니.
언니요? 진짜로 몰라요. 그거 숨은 거, 숨은 건 맞는데 그거 어디 계속 돌아다녀가지고 어디 숨은지 진짜 몰라요. 진지. 진지한 표정을 짓고 있었다. 또 언니는 시험 안 망쳤다는데요? 원래는 삼십 점이었는데 점점 늘고 있대요.
국어 삼십 점이었다. 두근두근.
아, 저 친구랑 좀 숙제 좀 하고 올게요. 아, 잠깐만, 내가 왜 뒷문으로 나가지? 아, 그런.
아, 잠깐만. 오늘 민트가 학교 갔나?
네? 아, 언니랑 저랑 같이 갔었어요.
어, 근데 등굣길에 너 혼자만 갔는데?
아니에요. 언니가 제 앞에 엄청 숨어가지고 가가지고 애들한테 그냥 놀려오려고 해가지고. 아유. 일단 친구랑 좀 숙제하고 올게요. 입에서 숙제하는 척하자. 언니고. 언니는 지금 나한테 도움받고 있다. 근데 나한텐 잘해주는 언니.
민트야!
책을 만들자. 책을 만들자.
민트 안 나오니까 오늘 에이미랑 외식만 가야겠다.
책을 만들자. 몇 시간 후?
에이미야!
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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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다녀왔습니다.
에이미야!
네?
오늘 민트 없으니까 우리끼리, 우리끼리 외식 가자.
어, 네. 일단은 또 교복 벗고. 오, 벌써 낮이 돼가고 있어.
아, 빨리 찾아야 되는데, 민트.
엄마,
민트님 택배 왔습니다. 어? 민트가 내 택배 왔다고?
제가 일단 가볼까요?
아, 혹시 그거 그거 커, 커플 반지인데.
네, 왜 오셨나요? 어, 저기 이 반지였는데, 어, 우리 반지
커플 반지인데.
언니, 내가
신기도
커플 반지, 내 커플 반지, 내 커플 반지, 내 커플 반지.
그거 제가 가지고 있어도 될까요?
가질게요.
아! 꺼이 꺼이.
네.
안녕.
저도 언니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였어, 이 민트 자식. 안 되겠다, 이 반지 버리지.
엄마!
민트야, 이 반지 뭐야?
아, 그거. 아,
잔다. 근데 자는 척 하려 했는데 모르고 진짜 자버렸다.
그, 그거.
민트야?
아, 그거. 아, 그거. 아, 그거. 제 단짝 친구랑 하려고 한 건데요.
아이, 아유, 꿈꿨어.
응, 진짜지?
아유, 귀신 꿈꿨다. 아유.
진짜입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받아. 엄마 오늘 안 줄 거야.
엄마, 오늘, 오늘 진짜, 엄마.
근데 잠시만 서버로 바꿀래?
에이미, 이것 좀 다, 이것 좀, 이것 좀 메꿔줘.
아이, 뚫어가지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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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시험 올랐어. 사회 빼고 올랐어. 진짜야. 사회 빼고 올랐다고.
엄마, 진짜예요.
방금 전화 왔는데 너 학교 안 갔다던데?
아, 아, 아니야. 나 학, 학교 갔다고.
어이,
민트 잘못했지?
콜콜.
아니요.
반지 안 줘.
아, 너무 잘못했어요.
응. 어, 오늘만 봐준다. 여기.
엄마, 저 먹을 거 많, 많, 많지만 우리 농사도 지어봐요.
엄마, 나 잠깐 친구 좀 만나고 와도 돼? 할 얘기, 할 얘기가 있는데. 한 시간 뒤에 올게.
응.
엄마,
얼른 남친에게 가야겠다.
우리 농사 지어요. 농사, 농사.
어, 너가 지워. 엄마는 지금 당.